많은 팬분들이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를 다녀오셨는데요. 가수님 혼자서 무대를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황영웅 가수님의 뛰어난 입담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웃으셨다고 해요. 황영웅 가수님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예능감도 탁월하여 진정한 콘서트를 위한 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콘서트를 혼자서 이끌어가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힘든 일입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멘트와 이벤트를 가수의 재량으로 이끌어가야 하기 때문에 경험이 부족한 가수들에게는 매우 힘든 일이며 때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황영웅 가수님은 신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두 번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진행하며 프로다운 진행과 입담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콘서트 문화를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 후기에는 수님의 연출과 입담이 너무나 즐겁고 감동적인 콘서트였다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황영웅 가수님과 스태프분들이 양질의 콘서트를 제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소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황영웅 가수님은 콘서트 준비로 인해 몸을 무리하여 병원까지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많은 힘을 얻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공연 직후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 감사의 편지를 올리셨습니다. 편지에서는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소리 질러 라고 인사하고 싶네요. 아직도 공연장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제 두 번째 콘서트 봄날의 고백의 첫 지역인 수원에서의 이틀 공연이 무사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무대에서도 말씀드렸듯 겨울 공연이 끝나고 몇 개월 만에 다시 만난 여러분의 눈빛이 너무나 반가웠고 여러분의 함성소리에 제 심장이 다시 요동쳤습니다. 지난 겨울 공연 이후의 시간이 정말 빨리 흘렀다고 느꼈습니다라고 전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만남을 회상했습니다. 제가 큰 무대에서 처음으로 맡은 공연이었어요. 평소처럼 공연 며칠 전부터 컨디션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지만 더욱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마지막 순간까지 연습을 지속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첫날 무대에 서기 전에는 긴장감과 몸 상태의 부담으로 잠시 병원에도 다녀오게 되었어요. 이로 인해 팬 여러분들께 걱정을 끼쳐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 오르고 여러분을 마주하는 순간 마치 마법처럼 제 안에서 에너지가 솟구쳐 나왔습니다. 팬분들이 저를 보며 아픈 게 다 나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단순히 격려의 말씀으로만 들렸었는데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시선과 응원 덕분에 저는 제 목소리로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저에게 주신 힐링과 치유처럼 여러분 또한 저에게 큰 힘이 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저를 찾아주시고 함께 노래하고 웃으며 땀 흘리는 모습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5월 한 달 동안 매 주말마다 여러분을 만나게 될 것인데 이 여정이 전혀 힘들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무대에 설 때마다 여러분으로부터 에너지를 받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부담감 대신 설렘만 가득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6시에 제 새 싱글 해바라기가 모든 음원 사이트에 공개됩니다. 공연에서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테니 오늘 저녁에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노래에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여러분을 향한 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일주일 동안 감기 조심하시고 주말에 울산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라는 공지를 팬카페에 올려주셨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말씀이 팬 여러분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콘서트에서 느낀 소중한 순간들이 저에게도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순간들을 공유하면서 느낀 감정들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성공적인 콘서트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콘서트도 더욱 흥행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황영웅 가수님의 신곡 해바라기와 관련된 소식이 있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지난 콘서트 이후 약 6개월 만에 팬분들께 새로운 신곡으로 돌아오셨는데요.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는 이 소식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29일에 디지털 싱글 해바라기를 발매할 예정입니다. 이번 신곡은 지난해 10월 발표된 첫 번째 미니앨범 가을 그리움 이후 약 6개월 만에 선보이는 작품으로 봄과 잘 어울리는 상큼한 미디엄 템포의 이지 리스닝 트로트라고 합니다. 이 미디엄 템포의 이지 리스닝 트로트 곡은 황영웅 가수님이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를 앞두고 팬들에게 선사하는 깜짝 선물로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합니다. 실제로 23일에 공개된 티저 영상은 조회수 5만 건을 넘어서며 높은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공식 팬카페를 통해 해바라기처럼 오직 한 사람만을 바라보는 사랑에 빠진 남자의 마음을 담았다며 이 곡이 팬들을 향한 사랑의 메시지이자 팬들과의 소중한 약속과도 같다고 전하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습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의 수원 콘서트에 참석한 많은 팬분들은 가수님의 노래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후기들이 올라오면서 카페 파라다이스는 현재 축제 같은 분위기에 휩싸여 있습니다. 추가로 황영웅 가수님의 기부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특히 인성이 좋기로 유명하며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항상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온 황영웅 가수님과 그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이번에도 큰 일을 해냈습니다. 최근 고양시 덕양구청에 성금을 기탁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성금 기탁식은 덕양구청에서 열렸으며 황영웅 팬카페 회원 7명이 참여해 덕양구 구청장 황수연 씨와 사회복지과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이 모임은 작년 4월 경기 북부 지역에서 활동을 시작한 영웅의 팬클럽으로 현재 500여 명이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이번 기부는 해당 지역에서 유명인의 팬 모임이 성금을 전달한 첫 사례로 기록되었으며 덕양구는 이 기부금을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지역 사회의 복지 증진을 위해 사용할 계획입니다. 지역 모임의 대표는 이번 기부를 통해 장애 아동과 청년들이 꿈을 키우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싶다는 황영웅 가수님의 뜻을 전하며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계속해서 확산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과 카페 파라다이스 회원님들의 선한 영향력이 지역 사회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황수연 덕양구청장은 이번 기부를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어려운 이웃이나 조손 가족 등 지역 사회의 취약 계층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따뜻한 기부 문화의 확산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선행이 좋은 선례가 되어 지속적인 기부 릴레이로 이어질 것임을 확신한다고 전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에 참석한 팬들은 그의 무대마다 특별한 경험을 하고 돌아갑니다. 가수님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 그리고 진심이 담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며 마치 배우가 되어 각각의 노래 속 역할에 몰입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러한 노래와 무대에 함께 빠져들며 가수님의 모든 순간을 응원하고 그의 무대를 최고로 만들기 위해 힘을 합칩니다. 이 모든 순간이 함께할 때 더욱 특별하고 감사한 시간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